미루기에 관한 재밌는 사실들. Procrastination. 미루기는 인간의 본성의 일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다음 날, 주 또는 심지어 한 달 후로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좋은 특성인지 나쁜 특성인지는 논쟁의 여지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일을 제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결국 결과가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상관없이 여기 미루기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들을 소개합니다. Procrastibaking은 미루는 사람들이 선호하는 활동 중 하나다. Procrastibaking은 해야 할 일을 피하기 위해 불필요한 것을 굽는 경향을 의미합니다. 이 관행은 매우 일반적이며 온라인에는 수많은 procrastibaking 레시피가 있습니다. Procrastinate는 라틴어로 내일로 미루다라는 뜻이다. Procrastinate라는 단어는 라틴어의 pro 마이너스 앞으로와 마이너스 crastinus 다음 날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따라서 내일로 미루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드물게 사용되는 프렌디나테는 모레로 미루다라는 의미입니다. 미국에는 미루는 사람들의 클럽이 있다. 천구백오십육 년에 설립된 Procrastinators Club Procrastinators Club of America는 미루는 것을 믿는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필라델피아에 본부를 두고 있으며 레스 와스레스 와즈가 농담으로 시작했지만 천구백육십육 년에는 공식적으로 등록된 사업체가 되었습니다. 미루기는 가장 복잡한 심리적 행동 중 하나다. 인간의 미루기는 여러 가지 이유로 발생하므로 가장 복잡한 심리적 행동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일반적으로 미루기는 게으름과 관련이 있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감정과 더 관련이 있습니다. 미루는 사람들을 위한 상이 있었다. Procrastinators Club은 천구백오십육 년에 베스 스위난드 베스 에스더블유아이엔에이엔디에게 미스 Procrastinator 상을 수여했습니다. 흥미롭게도 그녀는 천구백오십육 년에 수상했지만 공식적으로 크라운을 쓴 것은 천구백오십칠 년 십일월이었습니다. 클럽은 백 년 전에 끝난 전쟁에 반대 시위를 했다. Procrastinators Club은 천구백육십육 년에 천팔백십이 년에 발생한 전쟁에 대한 반전 시위를 벌였습니다. 그들은 그 시위를 성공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건축가는 아홉 개월 동안 미루다가 이 점 오 시간 만에 플랜을 완성했다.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 시니어는 유명한 건축가로 아홉 개월 동안 이 프로젝트에 대해 아무런 작업을 하지 않다가 고객이 사무실에 온다고 들었을 때 진지하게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미루기에 관한 독일의 운율이 영어로 번역해도 운율이 맞는다. Morgen, morgen, nur nicht hut second ALL FAULEN LUT라는 독일어 문구는 내일, 내일, 오늘은 아니야. 게으른 사람들은 모두 이렇게 말해로 번역되어 동일한 운율을 유지합니다. Precrastination은 미루기의 반대 개념이다. Precrastination은 일을 빠르게 끝내려는 마음가짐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는 비합리적인 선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국가 미루기 주간이 있다. 매년 삼월 첫 두 주 동안 미루는 사람들은 중요한 작업을 미루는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이날의 정확한 날짜는 사전에 공지되지 않으며 매년 변경됩니다.
구월 육일은 미루기 퇴치의 날이다. 이천팔 년 첫 국가 미루기 주간 이후 그 홀리데이는 상당한 반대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로 인해 구월 육일은 미루기 퇴치의 날로 지정되었습니다. 마크 트웨인의 유명한 인용구가 있다. 내일 할 수 있는 일을 모레까지 미루지 마라는 마크 트웨인의 유머러스한 인용구 중 하나입니다. 클럽은 해산식당의 조기 특별 행사에 항의했다. 천구백구십일 년 Procrastinators 클럽은 해산물 레스토랑의 조기 특별 행사에 항의하며 시위를 벌였습니다. 클럽의 창립자인 레스 왓슨은 시간이 없어서 빈 간판을 들고 있었습니다.